지난 이일 제십 회 게임 콘텐츠학과 졸업전시회가 우리 학교 스타센터 삼 층 아트갤러리에서 열렸습니다. 졸업전시회에서는 졸업생들이 기획하고 제작한 여러 가지의 게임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고, 방문한 내빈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졸업전시회 팜플렛도 준비되어 있으며, 모든 부스를 체험하고 스탬프를 모으면 소정의 선물을 주는 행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저희 전시의 주제는 큰 주제는 딱히 없고요. 대신 학생들이 좀 더 자유롭게 주제를 표현할 수 있도록 각자가 원하는 주제로 게임을 제작을 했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전시도 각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모든 사람들이 모든 게임을 다 즐길 수 있게끔 전시를 꾸렸습니다.
아무래도 예, 원래 하던 스케일에 비해서는 좀 많이 좀 축소된 감이 있는데, 예, 이제 좀 내년에는 다시 정상적으로 어, 원래 스케일을 좀 복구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학생들하고 정말 서로 의논도 많이 해가면서 그렇게 하는 굉장히 밀착도가 있어야 되는 그런 어, 일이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다 보니까 또 온라인으로 많이 만났어야 되고 이런 한계가 있었지만, 그래도 그런 한계를 또 디디고 어떤 소기의 성과를 이뤄, 이뤄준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 뭐 다행스럽게 생각하고요. 다음에는 활기나 이런 것들을 다시 되찾게 되기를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전시 목록에는 팀전 열두 종, 애니메이션 개인전, 프로그래밍 개인전, 투디 일러스트 개인전, 쓰리디 그래픽 개인전, 기획 분야 개인전, 보드게임 개인전이 있으며, 그중 팀전 열두 종의 게임들은 다양한 장르와 내용으로 내빈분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졸업전시회 일정은 십일월 이일부터 십일월 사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 전시됩니다. 지금까지 제이비에스 허건영입니다.